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인문학에서 공시영어의 정답을 찾다 줄리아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드디어 7번째 시간인데요. 아카르시아 들어보셨습니까? 우리 해마다 이제 1월 1일이 되면 참 의욕이 앞섭니다. 이번에는 꼭 열심히 공부해서 뭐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날 거야, 운동을 할 거야, 뭐 담배를 끊을 거야. 하지만 그것이 작심삼일이 되는 경우가 참 많을 겁니다. 그래서 행동이, 의욕은 있으나 의지는 있으나 행동이 게을러져 버린, 게으른 그 행동이 먼저 나오는 그게 아카르시아라고 합니다. 전문 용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카르시아에 대해서 제가 AEON이라는 그 사이트에서 가져온 글입니다. 자, 먼저 문장이 총 6문장이 있습니다. 자, 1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1번에 항상 영어 문장 볼 때는 뭐부터 찾는다? 본동사부터 찾겠습니다. 본동사부터 찾겠습니다. 1번의 본동사가 뭐죠? Is described as입니다. Is described as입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아카르시아는 주로 여겨진다. 아카르시아는 주로 뭐라고 여겨지나? A type of, 일종의 그런 losing control, 통제를, 자제력을 잃었다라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And 그리고 in some case, 어떤 경우에는 이것은 옳은 말입니다. 다시 1번입니다. 아카르시아는 주로 일종의 통제력을 상실한 것이라고 여겨지며 그리고 일부 경우에는 이것은 옳은 말이다 그랬습니다. 자, 2번 가보죠. Breaking a promise can be, can be가 본동사입니다. Can be, can be. 그 다음 중요한 구문 들어오죠. 구문이 발견됩니까? So that 표시합니다. So that 너무 뭐뭐해서 그 결과 뭐뭐하다. So that. 자, 이 breaking a promise, 약속을 깨는 것은 so sudden, 너무너무 갑작스러워서 본인도 이럴지 몰랐다는 거지. 이번만큼은 꼭 자신의 결심을 지킬 줄 알았는데 약속을 깬 거예요. 이 약속을 깬 것은 so sudden, 너무너무 갑작스러워서 that, 그 결과 이렇게 뜸을 들여요. 자, 그 다음 that절 뒤에서 우리 학생들이 또 발견돼야 될 게 있습니다. 지금 that절 뒤에 보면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게 또 보여야 됩니다. 어디에 that이 생략됐을까요? 독해하다가 동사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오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동사 appears, 그 뒤에 주어 동사 완전한 문장 나오죠. 그럼 그 동사 뒤에 that이 생략된 거예요. 이걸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It appears that. 그럼 뭐뭐인 것 같다 이렇게 번역합니다. it은 가주어. 그 다음 appears 뭐뭐인 것 같다. 약속을 깨는 것은 너무 갑작스러워서 종종 뭐인 것 같다. One, 우리가 really has lost one's mind. 우리가 우리의 정신을 잃은 것처럼 보인다. 이게 번역이에요. 왜? 자신의 결심이 아주 확고했는데 약속을 깨버렸으니까, 근데 약속 깬 게 너무 갑작스럽다는 건 자기 의지 밖이라는 거지. 그러다 보니 참 본인이 보기에 우리가 정신을 살짝 잃은 것 같다라는 말하고 있습니다.
3번 문장 가겠습니다. Losing control, however. 그러나 이 통제력, 자제력을 잃은 것은 more measured. 제일 중요한 단어 나왔습니다. 지금 제가 지금 유튜브 촬영하는 걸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 이제 어디에 신경 써야 되냐면 영어를 정말 잘하는 사람들은 뭐가 좋아요? 감이 좋지요. 우리 수험생들도 감을 길러야 됩니다. 그 감이라는 건 어려운 단어가 아니고요. 우리가 많이 봤던 그 친숙한 단어들, 그 단어들이 문맥에서 오역이 되지 않도록 하셔야 돼요. 그런 측면에서 3번의 measured 너무 중요한 단어입니다. measured, 잠시 제가 기다릴 테니 이 measure를 문맥 적합하게 번역을 한번 해보시고 자, 어떤 것 같습니까? measure? 통제를 잃는 것, 자제력이 없는 것은 종종 measure, 제가 보기에 재다, 측정하다 해서 왔죠. 그러니까 측정된 것이다 이 말은 고의적이라는 거예요. 고의적인 거. 그러니까 갑작스럽다, sudden의 반대관계로 보셔야 돼. 그러니까 영어적으로 보시면 돼. 꼭 우리말로 못 옮겨도 괜찮아요. 우리말로 못 옮겨도 되니까 반대말로 보셔야 돼. 이 measured라는 단어는 앞문장에 있는 갑작스럽다, sudden의 반대관계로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약간 의도적이라는 거지. 자제력이 없다는 것은 종종 참 의도적이고 그리고 자기의식적인 것이다. 그겁니다. 그럼 2번하고 3번의 관계는 반박인 겁니다. 자, 4번 한번 가보겠습니다. I can see. 아, 여기 구문이 어려워요. I can see the transgression of my will coming from a long way off. 오형식입니다. 보이나요? 주어, 그 다음 동사 can see. See 뒤에 목적어가 좀 길어요. The transgression of my will 목적어. 그 다음 목적격 보어 coming from 이하가 목적격 보어. 주어, 지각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주어, 지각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주어는 목적어가 보어하는 것을 볼 수 있다, 알 수 있다 이 정도입니다. 자, 그럼 가볼까요? 나는 뭘 알 수 있다, 뭘 볼 수 있다. My will, will이 명사니까 의지. 내 의지를 깨는 것, transgression, 어기는 것. 내 의지를 깨는 것이 coming from 어디 어디에서 오더라, 생기더라. Long way off, 저 멀리 떨어진 것으로부터 오더라. 자, 지금 내가 분명히 결심을 했는데 어느 순간 안 지키고 있어. 그게 바로 내 의지를 깬 거지. transgression. 그것이 저 멀리 떨어진 곳에서 오더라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콜론 뒤에 설명하고 있어요. 콜론 뒤로 가봅니다. I can anticipate the arrival of Acarsia. 나는 아카르시아의 도착을 예상할 수 있다. 그리고 how I will greet it. 내가 어떻게 그 아카시아를 환영할지 받아들일지도 예상할 수 있다. 이 and 뒤에 오는 how절, and 뒤에 오는 how절이 동사 anticipate에 대한 또 다른 목적어입니다.
At the doorway of choice, 선택의 문턱에서 말이다. That I know, 나는 알고 있다. I have to make, make는 만들다가 아니고 하다. 내가 해야만 하는 그 선택의 문턱에서 말이다. 이게 다 3번하고 똑같은 소리. 3번하고 4번의 관계는 재진술입니다. 사실 우리가 무의식 중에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지. 의식적이라는 거지. 의도적이라는 거지. 그 이야기를 3번에서도 했고 4번에서 반복하고 있습니다. 4번, 5번 한번 가보도록 하죠. In this case, 이런 경우에 it is hard to say that I lose my head. 내가 이성을 잃었다고 말하는 것은 힘들다. 다시 이런 경우에 내가 이성을 잃었다고 말하는 건 힘들다. 이 말은 모든 건 내 자의식, 내가 의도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사실 약속을 깼고 작심삼일도 내 의도였다. 이 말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6번입니다. I know exactly what I'm doing. 나는 정확하게 알고 있다. 뭘 알고 있다? What I'm doing. 내가 무엇을 할지를 말이다. 혹은 rather I can predict. 나는 예측할 수 있다. 예측하다 predict 다음에 문법을 좀 보시면 with 추상명사 한번 괄호를 묶어보시죠. With 뒤로 쭉 가면 probability. With부터 probability까지. 예, 묶었습니까? 아주 가망성이 높다는 거니까 확실하게 정도가 좋아요. 확실하게. 확실하게. 예측하다에 대한 목적어가 what I will do. 내가 무엇을 할지를 예측할 수 있다. What I will do. 나는 아주 아주 확실하게 내가 무엇을 할지를 예측할 수 있다. At a particularly decisive point in the future. 미래의 특히 어떤 결정적인 시점에서 말이다. 자, 이거는 그래서 어떻게 썼나? 여러분들, 한 문장의 번역에 너무 목매지 않아도 괜찮아요. 제가 강조하는 대로 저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10분에서 15분 정도 하나의 유튜브 촬영을 합니다. 여러분들한테 포커스 포인트를 남기고 싶어요. 7번 아카라시아 글에서는 글의 전개 방식으로 한번 보자고. 지금 1번에서는 글의 전개 방식이 뭐냐? 아카라시아는 이러이런 것이 하고 정의를 내리고 있어요. 정의. 1번은 정의. 그 다음 2번 아카라시아에 대한 통념이에요. 통념. 우리가 약속을 깨는 거, 작심삼일인 것은 너무 갑작스럽다 이 말은 우리의 무의식인지 아는 거지. 너무 갑작스러워서 우리가 정신이 살짝 나간 것이라고 생각을 한다. 이 2번은 통념인 거예요. 통념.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통념에 대한 반박이 3번이에요. 3번부터가 주제문이에요. 사실 우리가 작심을 깨는 것은 모두 우리의 의도였다는 겁니다. 그 의도였다는 것을 영어로 measured and self-conscious를 쓰고 있어요. 3번이 반박의 시작이에요. 그 반박의 시작을 4번에서 다시 재진술하고 있어요. 4번 앞에는 즉 이런 아이를 넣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 5번도 마찬가지, 6번도 마찬가지. 3, 4, 5, 6, 3, 4, 5, 6 문장은 통념 2번에 대한 반박이 되고 결국 이거를 요약하면 뭐죠?
우리는 우리의 결심이나 약속을 잘 깨는데 그것은 우리가 정신이 이성이 없는 상태라서가 아니라 사실 그것은 우리가 의도하고 있는 것이었다. 그거예요. 저도 참 많이 찔립니다. 저도 이제 매일 운동을 해야지 하고 어제 헬스를 러닝머신 앞에서 겨우 20분밖에 안 했어요. 그리고 분명히 오늘 아침에도 할 거라고 했어요. 근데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의도적으로 좀 깼습니다. 어떻게? 비가 오더라고요. 비도 오고 이런 날 운동하면 무릎이 안 좋을 수도 있다 이러면서 저는 의도적으로 러닝머신 안 올라갔어요. 이런 게 전부 우리는 아카르시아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행동이 뭐다? 의지, 실천하고자 하는 그 의지보다 우리의 게으른 그 행동이 더 앞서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10분 정도 지금 됐는지 모르겠는데 좀 더 된 것 같은데요. 한 몇 분 됐나요? 10분 정도 제가 문법 포인트 한 번 더 점검하고 마무리 드리겠습니다. 1번부터 문법 포인트 챙기겠습니다. 뭐뭐라고 여겨지다. Be described as. 다시 뭐뭐라고 여겨지다. Be described as. 그 다음 2번의 문법 보겠습니다. 너무 뭐뭐해서 그 결과 뭐뭐하다. So 형용사 that절. So 형용사 that절. 그 다음 접속사 that의 생략을 발견하자. 동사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올 때다. 그럼 동사 appears 뭐뭐인 것 같다. appears 뒤에 완전한 문장이 왔어요. 그래서 that이 생략됐습니다. 그 다음 4번입니다. 4번 주어 지각동사 see 목적어 ing. 주어 지각동사 see 목적어 ing. 그럼 주어는 목적어가 ing 하는 것을 본다. 이 정도 번역입니다. 그 다음 4번에 콜론 뒤로 가볼게요. 점땡땡 콜론 뒤에 보면 동사 있습니다. 예상하다, 기대하다, anticipate. anticipate 뒤에 목적어 있지요. 그 다음 그리고 하는 and 있지요. and 뒤에 오는 how 절이 의문사 how 절. 다시 뭐가? 의문사 how 절이 동사 anticipate에 대한 두 번째 목적어다. 그걸 아셔야 됩니다. 그 다음 쭉 가다 보면 choice가 있습니다. 선택 choice. 그 뒤에 오는 이 that이 뭘까요? that. choice 뒤에 오는 that은 뒤에 보니 맨 뒤에 보니 make 뒤에 목적 없어요. 그래서 이 that은 목적격 관계대명사였습니다. 다시 뭐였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이 부분만 다시 번역해 보겠습니다. choice 뒤에 부분. Choice that I know I have to make. I know 나는 알고 있다. 내가 알기에 내가 해야만 하는 선택. 다시 내가 알기에 내가 해야만 하는 선택. 선택을 만들다라고 하면 안 되겠지요. 그래서 선택이니까 하다라고 하겠습니다. 맨 끝에 있는 make를 만들다가 아니고 뭐라고 하자? 하다. 그 다음 6번에서 포인트 보겠습니다. 문법. with 추상명사. with 추상명사가 어디 있습니까? with probability. with probability. with probability는 가망성입니다. 근데 가망성이 high degree니까 확실하게 이 정도로 번역할게요. with부터 probability까지를 확실하게. with 추상명사. with 추상명사는 부사처럼 번역합니다. 다시 with 추상명사는 부사처럼 번역합니다. with probability 부사처럼 확실하게 부사처럼 번역합니다.
그 뒤오는 what절, 그 뒤오는 what절은 예측하다 predict에 대한 목적어입니다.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한테는 아카르시아가 항상 있다는 걸 알고 우리는 3일마다 결심을 하면 됩니다. 그죠? 3일마다. 우리한테 또 우리의 의지를 망가뜨릴 이놈의 아카르시아가 또 올 거니까 3일마다 결심을 하면서 우리가 또 여러분들 유튜브도 그죠? 지금 아마 띵동 띵동 알람이 갈 겁니다. 구독하신 분들. 네. 자, 아카르시아 작심 3일, 3일마다 결심을 다시 하겠다. 저도 또 오늘 돌아가서 작심 3일 또 결심을 하겠습니다. 또 러닝머신에다가 핸드백이나 걸어놓지 않고 운동을 할 수 있도록 하죠. 자, 인문학에서 공시영어의 정답을 찾다 7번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